안녕하십니까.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 2021년 11월 수익률입니다. 네, 이 12월 달이 돼서 이제 제가 17개월 차 보글헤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보시겠습니다. 네, 포트폴리오 Visualize로 한 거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아래쪽에 링크를 남겨드렸고 간단하게 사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트는 회피 전략, 두 번째는 3펀드 전략, 세 번째는 국내 지금 고환율 전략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보시면 회피 전략은 S&P 500의 3배, 이거는 장기채의 3배, 채권이죠. TMF는. 그래서 55대 45 비율로 하는 게 회피 전략이고요. 3펀드 전략은 VTI, 뱅가드 Total Stock, 이거는 미국입니다. 그 다음에 VXUS는 인터내셔널 스톡, 이거는 미국 우회. 그 다음에 Total Bond Market BND, 이거는 미국의 모든 채권. 네. 요 비율은 이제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끔 하실 수 있는데요. 현재 상황에서 그냥 추천되고 있는 게 7대 2대 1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로 한 거로 해서 수익률을 한번 보겠고요. 회피 전략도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환율 전략, 지금 국내에만 하고 있죠. 네, 그래서 SSO는 2배, S&P 2배고요. 이거 VO 한 거는 이제 뱅가드 S&P ETF, 요거는 1배죠. 요거에 대한 내용은 요거죠. 지금 고환율 전략에서 KODEX S&P 500 선물, 요거는 이제 1배짜리, 앞에서는 이제 요거로 시뮬레이션을 했고요. 부로. 그 다음에 TIGER 미국 S&P 레버리지니까 요거는 SSO로, 여기 보시면, SSO죠. SOO가 아니라 SSO, SSO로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3개, 네, 수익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게 이제 전체 수익률인데요. 요거보다, 이게 바로, 이제 요거군요. 자, 그러면 일단 보시면 이제 회피 전략이죠. 3펀드 전략이고, 그 다음에 domestic은 고환율 지금 현재 국내에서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벤치마크 지수로 이제 S&P 500을 한번 놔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는 거는 그냥 CAGR을 보는 겁니다. 연평균 수익률. 제가 시작은 2020년 9월로 그냥 했습니다. 그래서 11월 31일까지, 네, 11월 30이죠. 거기까지 지금 한 거고요. 자, 지금 이제 요 떨어진 데가 요때가 이제 10월 정도 됩니다. 그리고 9월 달까지, 여기가 이제 9월이죠.
자, 그래서 볼까요? 11월, 10월, 여기가 이제 11월 1일이네요. 그죠? 요 점이. 네, 요게 11월 1월. 그래서 한 달 동안의 움직임은 이제 요겁니다. 요 영역이고요. 토탈로 일단 한번 CAGR 볼까요? 회피 전략이 40%가 되네요. 17개월 정도 했는데요. 작년 9월에 했다 그러면 지금 40%에 40%, 3펀드 전략이 21%, 국내는 1대1이라 그랬죠. 한 배짜리 하나, 그 다음에 레버리지 1대1로, 그 다음에 그냥 S&P 기본이 25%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는 거는 max drawdown이죠. 얼마만큼 낙폭이 있었냐. 역시 high risk high return, 네, 낙폭이 제일 컸습니다. 14%. 그 다음에 낙폭이 제일 작은 게 4%. 그 다음에 그 국내 1대1은 9%입니다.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S&P 기준은 마이너스 6%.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 그 CAGR과 max drawdown이 어느 정도 그 반비례가 잘 맞네요. CAGR이 높으면, 그러니까 연평균 수익률이 높으면 하락폭이 크고요. 연평균 수익률이 제일 낮은 대신 안정적으로 하락을 잘 막아줬습니다. 마이너스 4.6%의 하락률. 자, 그리고 뭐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11월 달은 11월 1일과 11월 30일에 그걸 보면, 지금 요 빨간색 3펀드 전략이죠. 빨간 거. 3펀드 전략은 좀 마이너스가 됐어요. 3펀드 전략은. 그리고 S&P도 뭐 살짝 마이너스 기울기가. 그리고 그 국내 국내 한 배짜리 두 배짜리 섞은 거 1.5배도 살짝 마이너스. 대신 지금 요 회피 전략이 그나마 떨어지는 폭이 제일 작습니다. 요거는 아마 TMF의 역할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장기 채권이 좀 막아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기울기만 가지고도 한번 보실 수가 있었고요. 대신 10월장에서 요 낙폭 큰 거 보면은 요 부분이 지금 그 파란색 회피 전략이 굉장히 낙폭이 크죠. 여기 보시면 잘 나왔네요. 여기 지금 주황색이 국내 1.5배, 그리고 초록색이 S&P고 빨간색이 3펀드. 3펀드가 그래도 제일 하락폭이 안정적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최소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annual return을 보면은요, 요거 이제 작년 9월 달부터 12월 달을 보면 제일 좋았던 거는 고환율 전략이네요. 국내 1.5배 S&P로만 된 거죠. 그 다음에 3펀드 전략, 그 다음에 회피 전략. 회피 전략이 생각보다는 작년 9월, 10월, 11월, 12월 마지막 분기네요. 4, 4분기. 네, 성적은 이제 이런 식이었고요. 지금 1월 1일부터 2021년 그 11월 30일까지 수익률을 보면 회피 전략이 단연 돋보입니다. 네, 40%가 넘었죠. 그 다음에 국내 1.5배가 35%가 좀 넘었네요. 그리고 순수한 S&P 500 또 지금 20, 네, 2, 3% 됩니다. 23%. 그 다음에 3펀드 전략이 네, 20%가 좀 안 되죠. 네, 3펀드 전략이 뭐 한 17, 8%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현재까지 올해 2021년 그 수익률 비교를 한번 봤고요. 네, 요 링크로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직접 보실 수가 있어요. 요 링크도 영상 설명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히 뭐 알려드리면은요, 요런 화면이 나와요. 요거 이제 컴퓨터로 봤을 때 나오는 화면이고요. 지금 여기 time period가 이제 뭐 월별로 지금 한다 그래갖고 2020년 9월부터 2021년 12월까지 한다고 한 거예요. 제가 요거를 이제 year to year로 바꾸면 여기가 이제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할 건지가 이제 두 칸으로 나와요. 그래서 몇 년부터 뭐 2000년부터 뭐 2021년까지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지금 저는 이제 그냥 month to month 월별로 해서 9월부터 2021년 10월까지 한 걸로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초기 자금은 그냥 이렇게 기본 세팅되어 있는 거, 예, 10,000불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rebalancing은 뭐 각자 이제 그 방법이 있는데 분기 rebalancing도 있고 한데 그냥 rebalancing 없는 거로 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의 그 조건에 맞게끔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좀 여러분들의 실제 맞게끔 수정하셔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는 법을 보면, 그 다음에 요거는 벤치마크 쪽에는 이제 그 뱅가드 S&P 500, 그러니까 S&P 500 그냥 순수 지수예요. 그래서 순수 지수를 한번 선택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portfolio name은 이제 제가 이렇게 회피 전략, 3펀드 전략, 고환율, 국내 전략 이런 식으로 적어놨으니까 이것도 여러분들이 바꾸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포트폴리오 1번에는 이제 이쪽이 이렇게 1번인데 U 프로랑 TMF를 55대 45%로 했다. 그래서 이게 100이 돼야 돼요. 100%. 안 그러면 에러가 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포트폴리오 2번도 이것도 100%가 안 되면 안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3번. 여기 3번이 이제 고환율 전략으로 돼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100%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 3펀드 전략은 VTI, VXUX, BND. 그 다음에 국내는 2배짜리 SSO 2배짜리 50, 그 다음에 1배짜리 50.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그 시뮬레이션을 해본 겁니다.
네, 그래서 혹시 뭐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 있으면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요. 뭐 직접 이 포트폴리오 Visualize는 직접 한번 요 링크로 가셔갖고 이렇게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끔 혹시 뭐 보고 싶은 것도 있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ticker를 또 교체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ticker를 바꿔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보시면 뭐 과거 수익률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 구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광고가 게투님을 괴롭히니까요. 좋아요도 권하지 않습니다. 뻔한 노출로 낚이는 게투님은 원치 않으니까요. 응원댓글은 이게투에게 기쁜 자극이 됩니다.